저 안에 제 유튜버가 만나면 이렇게 됩니다. 멋있지 않아? 우리 좀 멋있다니까?
이게 뭐가 멋있어?
아, 약간 좀 약간 커리어우먼 같잖아. 약간.
커리어우먼 김희주 씨.
있잖아. 창피하잖아. 아이고, 잠깐만. 그러면은 터미널 거기서 많이 먹은가?
예.
닭가슴살 아닌데? 근데 거긴 딱 중간이어서.
어, 나쁘지 않던데? 위치 이동하는 게?
아, 너무 예뻐.
응, 그래서 난 너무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계속 할 건 해야지.
완전 꼼꼼히 잘했어.
그래서 내가 계속 근데 왜 다들 계속 나만 쳐다봐? 내가 막 이랬거든.
맞아, 맞아. 다 쳐다봤어, 계속.
그냥 뭐가 뭐든지 다 개커. 트리도 좀 빡, 타겟 빡.
아, 마트도.
우리
어, 쏘리.
이분 나가신다.
아.
왜? 아, 뭐?
하시냐고요?
뭐해?
꼬리꼬리한 냄새. 그러니까 내 말이.
뭔 냄새 나는데?
네.
사진 찍어줘.
많이 사자. 여기 잡채도 있어.
고기 좀.
전.
미친, 너무 예쁘다 지금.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 이렇게?
어. 다큐 찍는 것 같아.
잘 먹고 다녀? 밥 잘 먹고 다니냐고. 대답 좀 해봐. 저기?
왜 나온 걸까? 바람 좀 쐬러 나왔겠지 뭐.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왜 이렇게 우리가 황당하지?
재밌는 거야 언니.
그치?
이게 청춘이잖아.
나 지금 플래시.
언니 여기도 길이 있는데.
근데 여기가 더 빨라.
어머 이 사악한 웃음을 봐.
아니, 병장 표정 봤어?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콕! 어느 손가락.
당한 거 아니야?
아이. 야! 리사 콕. 고개 숙여. 이렇게 고개. 응? 콕. 어떤가?
Good girl.
Good girl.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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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 down. Good girl.
지선이 가.
안 팔죠? 계속 하나.
아 오케이.
이게 그렇네.
신발 다 들어가. 이거 사막 아니야? 그래도 날씨 괜찮던데? 그 예보 오빠. 최저가 많이.
둘째 날 아침입니다.
여기 민서가 추천하는 버거집. 소개해 주실래요?
슈퍼 두퍼 버거라고요.
네.
제 친구가 소개해줬고요. Garlic fry가 맛있다고 합니다.
이게 garlic fry.
네, 먹어보겠습니다.
Water is dirt, the other one's paved. I'll probably stay on the paved path. They both bring you to the warming hut, which is a little white building. It says warming hut on it. You can't.
개웃겨. 이거 뭐냐고.
Oh my goodness.
그럼 저기에서 찍자. 그치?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언니 앞으로 와봐.
헐, 미친, 여기 라인 있었어. 잠깐만, 바람 누가 불어?
영상입니다.
이제 일로. 이제 일로.
그냥 있으면 안 될까?
알았어.
이거 좀 치워주면 안 될까? <laughs>
굉장히 불안해, 솔직히.
개웃겨.
너무 이쁜데.
나 나와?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민망해.
아니, 근데 진짜 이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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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어머! 그만 와.
야, 이거 봐. 봐봐, 이거 웃는 게 너무 예뻐.
아, 영상을 캡처한 거구나.
어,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laughs>
<laughs> 거의 덕질 수준인데?
행복해요, 저는. 불안한 언니의 신발.
안 부러졌대요?
<laughs> 떨어져야 정신을 차리지. 괜찮아.
인사.
언니 먼저 내려갈래? 조금만 내려가서 오른쪽 서봐.
어? 뭐라고?
언니가 내려가. 내가 찍어도 돼.
어, 오케이. 가로야.
이게 돌아가네, 의자가.
아, 그래?
나쁘지 않아요? 자리 안 바꿀래?
이렇게 일렬로 줄 세워놓는다고?
그럼 어떡해? 근데 더 웃긴 거는 새벽 4시에 갔는데 내가 23번이었다는 소리야.
Oh my. It's weird. It's weird.
어. 진짜 멸치 그 자체였어. 근데 얘가 그때도 뻑살만 먹었어.
아, 그래?
닭다리살을 먹은 이후로 살쪘어. 아, 근데 장난 우리 엄마 아빠 똑같이 그래.
말도 안 돼. 에이,
닭다리살에 얘가 맛을 들린 후에
아, 이러고 가야지 그러면.
To the top of the hill, to the Soho House entrance to pick up your audio tour. So instead, you go straight through the tunnel on your right, make a left after.
Tour of the morning. <laughs> So come on up.
말하는 게 너무 웃겨.
뭔가 약간 프랑스 혁명이 나오고.
이게 다 카페인 거야? 엄청 크구만.
너가 일로 들어가면 골반이 어디로 틀어진 걸까?
반대로.
아,
아마도? 어딘. 그 개구리 자세 하면은 골반 좋아진다던데.
요즘 좀 하긴 해.
어. 우리 밖에서 먹자. 햄 자자. 그리고 영조의 귀여운 애플 주스. 사진, 음식 사진 전문가. 나 애플 주스 먹어봐도 돼?
응.
궁금해. 뭔 소리야? 우와, 이거 맛.
아니다,
언니 오빠들 가기로 했어.
나.
식스플래그 개오죠.
너 잘 타?
나 개잘 탔어.
나도. 나 너무 좋아해.
근데 LA가 개쩔거든?
그래?
근데 아무튼 뭐 이제도 나 괜찮겠지. 근데 진짜 가자 롯데도 못 가.
어. 그래서 나 저번에 왔을 때 가고 싶었거든? 근데 걔가 갔다 온 거야, 이미.
난 또 가고 싶어. 난 또 갈 거야.
어, 가고 싶어.
너무 재밌어.
와, 근데 여기 감성. 야, 너무 이쁘다. 헐. 없어졌대. <laughs> 아, 슬퍼.
없어졌다.
없어졌어.
콘 있어, 콘, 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엄마마!
내가 그럼 이런 게. 근데? 어. 갔다 와, 갔다 와. 야, 이것도 버려줘.
간다.
어. 가, 가, 가.
시작.
또 가는 거야?
어.
카라멜.
왜 시작하는데? 아니, 나 이거 <laughs>
<laughs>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그냥 시작해보고 싶었어.
너무 됐어.
다 걸렸네.
누구부터 해?
언니부터 해야지.
몰라. 아니지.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언니부터 해야지.
언니부터 해야지.
언니가 시작하자 했잖아. <laughs> 어깨를 들썩들썩하는 거야?
나.
어깨를 들썩하는 거 아니면 뭐야?
어, 어깨 들서.
어깨야?
알아.
이게 아니라?
어떻게?
이거야?
어, 그렇지.
아, 너무 안 예쁘게 나오는데, 춤이?
그렇지.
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민서가 여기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 되겠다.
어, 시계 방향으로. 한번 해봐.
이렇게.
돌아봐. 시작. 하나, 둘.
빨리 돌아야 돼.
안 되지. 바로 나와야지.
아,
<laughs>
뭐야? <laughs> 이게 뭐지?
어, 시작.
시작.
바로 나와야 돼. 그렇지, 바로 나와야 돼. 할게, 봐봐.
아, 그건 자유로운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돌지 말고, 언니. 좀 더 길게.
맞아?
아니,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그럼 나는 박자가 달라.
아니면 이러면 그냥 빠질까? 어때?
좋은데?
괜찮지?
그냥 치고 빠져?
어.
아니, 빠졌다가 다시 나올까?
간줄 알았지?
그러면은 내가 하면은 하나, 둘, 셋 하고 나가는 거야. 어때?
어떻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나가는 거야.
둘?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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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하고 언제 다시 들어와? 언제 다시 들어와?
그리고 제가
그냥 우다가 들어올까?
딴. 근데 여기에 소리 들어가? 우리 소리?
아니 막을 수 있어.
그러면 얘기를 하자.
어, 그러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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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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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작.
Anyone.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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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따라하고 오라고?
어.
어, 어,
그럼 빨리 빨리 뛰어야겠네.
어. 이거 완전 개구쟁이처럼 하는 거지.
응. 그리고 막 앞에 와서 이렇게 하자.
어. 할게.
아, 열심히 한 내 모습 너무 싫다.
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리허설을 해보자, 한 번 더.
그래. 일어서래?
다시, 다시.
아, 한번 봐보자, 이거.
I don't think so. 빨리 끝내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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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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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됐어. 된 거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빵빵빵 입으라고.
여기.
<laughs> 귀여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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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해볼까?
완벽해. <laughs> 잠깐만.
저장하고.
잠깐 저장 제대로 할게.
이거 지금 메이킹 영상.
아, 오케이. 개웃겨. 저 개진심이네.
아, 이왕 하는 것 좀.
이완 제대 잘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어, 잠깐, 뭐야.
그러니까 처음 빠질 때도 일로 빠지고 마지막에 빠질 때도 일로 빠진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약간, 뭐, 너 뭐야? 약간 이런 식으로 나한테 와.
거기까지 못하겠어.
알았어.
좀 더 가까이 가도 될 것 같은데 마지막에?
그래. 아, 가보자.
이게 더 재밌는 거야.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발을 얼마나 만드는지 발이 아파.
저 미안해.
여기가 바로 Painted Ladies입니다. 여기 집 진짜 비싸겠지?
이 사람들은 좀 별로 불편할 것 같아.
어, 맨날 커튼에 쳐져 있겠지?
언덕이잖아, 그리고.
잠깐만. 민서. 이거 영상이거든? 그냥 알아서 캡처하길 바랄게. 어, 이제 영주 가봐.
이제 언니가.
어. <laughs> 사진 찍기는 귀찮고 시그널 가야 될 거야.
밥 먹고 가자.
맞아.
뭐 파는 데지?
Dumpling.
만두 파는 데겠지 뭐.
응.
Big wave. Big wave.
피하지방.
<laughs>
Big way. 피하지방.
피하지 마.
왜 이렇게 길어?
그렇게 나와.
왜 이렇게 나왔냐? 맞서 싸워.
근데
아, 나는 이게 여기 보면은 빽빽 등. 하나, 둘, 셋. <laughs> 육개장 쉐어입니다. 됐다, 됐다, 됐다.